서울형 상생방역 시범사업과 코로나십구 대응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형 상생방역 시범사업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가 지난 사월 이십이일 업종별 각 협회의 의견 수렴과 전문가의 자문을 거친 서울형 상생방역안을 중대본에 제출하였습니다. 그 이후 협의를 거쳐 서울형 상생방역 시범사업 내용이 확정되었습니다. 이에 서울시는 마포구와 강동구의 민간체육시설 중 체력 단련장과 실내 골프 연습장을 대상으로 강화된 방역수칙 준수를 전제로 방역적 위험은 최소화하면서 영업 제한을 시범적으로 완화하는 사업을 유월 십이일부터 한 달간 시행할 예정입니다. 대상 시설에 대해 마스크 착용, 선제검사, 이십이 시 이후에는 이용 인원을 제한하고 환기 등 강화된 방역수칙을 이행하는 것을 전제로 기존 이십이 시에서 이십사 시까지 영업을 허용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체, 체력 단련장과 실내 골프 연습장을 대상으로 정한 것은 회원제로 운영되어서 이용자 관리가 용이하고 업종 특성상 늦은 시간대까지 운영하기 때문입니다. 시범 운영 자치구는 참여 희망 신청에 따라 방역 관리가 우수한 자치구를 대상으로 자치구 간 거리를 고려해서 선정하였습니다. 참여 시설은 자치구별로 사업자 신청을 받아 선정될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이번 상생방역 시범사업 추진 결과를 반영해서 앞으로 업종별 특성에 따른 거리두기 매뉴얼을 확대 검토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자가검사 키트 시범사업 진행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는 지난 오월 십칠일부터 물류센터, 콜센터, 기숙학교에서 자가검사 키트 시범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유월 팔일 기준으로 십만 오천이백육십사 건에 대해서 검사를 하였고, 현재까지 콜센터 세 개소에서 세 명의 확진자를 발견하였습니다. 이 중 한 개 콜센터에서는 확진자가 발견된 이후 전 직원이 피씨알 검사를 실시해서 열다섯 명의 추가 확진자를 빠르게 찾아내고 그에 맞춰 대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별도로 시민이 자발적으로 키트를 구매해 최종 피씨알 검사를 통해 확진된 사례가 칠십구 건 있었습니다.
또한 이와 연관되어 추가 확진자가 삼십삼 명이 넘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자가검사 키트가 지역사회의 감염자를 사전에 발견하고 확산을 차단하는 데 기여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서울형 상생방역 시범사업 업종이 저희들이 관련 단체라든지 협회의 의견을 반영을 해서, 어, 영업시간 연장하는 것 자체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지 그 실효성에 관련되어진 부분을 많이 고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방역관리가 양호한 업종인가에 대한 부분도 크게 고민을 하였습니다. 지금 실내 체육시설 중에서 헬스장하고 실내 골프 연습장은 회원제로 운영되고 있는 장점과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이용자 파악이라든지 이용 수요 분산 등 관리가 용이할 것으로 판단되어 선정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실내 체육시설 중에서 체육도장이라든지 수영장, 그 외에 학, 학원, 교습소 같은 곳들도 검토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마-, 금방 말씀드린 시설에 대해서는 영업시간을 연장하는 것 자체가 큰 실익이 없다고 협회 쪽에서의 의견과 저희들 의견이 이제 모여졌기 때문에 그곳은 시범사업에 참여하지 않는, 않게 됐습니다. 그리고 특히 관심이 많은 식당, 카페, 노래 연습장 등 이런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실익은 크지만 마스크를 벗어야 되는 위험성, 그리고 최근에 집단 감염 사례가 많이 발생됐기 때문에 이번 시범 사업 업종에서는 제외됐습니다. 앞으로, 어, 오늘부터 시작하는 시범 시설에 대해서 평가가, 평가를 통해서 시범 사업을 잘 분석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집단 감염 사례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다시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금방 말씀드렸던 식당, 카페나 노래 연습장에 대해서 확대해 나가는 것은 추후 검토할 예정입니다. 어, 헬스장하고 실내 골프장 이제 시범 사업을 할 때 그 선제 검사에 관련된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에 에, 종사하시는 종사자들이 이 주에 일 회 주기적으로 피씨알 검사를 근처에 있는 임시선별검사소 등에서 받도록 저희들이, 어, 방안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방역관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